오늘 하는 행사의 목적이나 성격 같은 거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하는 행사는 우리 교민들을 위한 CPR, 심폐소생술 하고 First Aid 응급조치 그리고 AED 그 세 가지를 목적으로 해서 저희들이 교민들한테 도움을 주고자 지금 시작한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들이 요양보호 프로그램을 지금 4주째 마치고 나서 그분들이 필요한 CPR 카드를 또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프로그램 마련을 했는데요. 알아본 결과 지금 여기 애리조나에는 한국어로 하는 CPR 클래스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앞으로 계획은 CPR 클래스를 한국어로 할 예정이지만 아직 그 절차가 약간 복잡하고 좀 시간이 걸려서 저희들이 딴 company를 hire하고 통역을 하면서 오늘 CPR 클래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CPR을 한국어로 제공하실 때 provider가 같아야 된다고 저한테 잠깐 설명해 주셨는데 그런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그거는 저희들이 우선 CPR을 클래스를 할 instructor에게 필요하고 저희 간호사 선생님들이 하고는 싶지만 그 클래스를 또 따로 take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과정이 있어서 그 과정을 끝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저희들이 인증을 받아야 돼요. American Heart Association 아니면 American Red Cross 그 두 군데에서 CPR 클래스 카드를 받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그 사람들한테 인증을 받아서 그 CPR provider가 돼야 되는데 그 과정이 좀 한 몇 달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알아본 결과 가능은 하지만 우선 instructor이 필요하고 저희 간호사 선생님들의 시간에 따라서 그분들이 우선 instructor가 돼야 되니까 또 클래스도 take 하셔야 되고 그래서 그 과정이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오늘 클래스가 한 3시간 정도 계획되어 있습니까?
네. 네, 보통 이 클래스가 3시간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저희들이 이제 통역을 하면서 하다 보니 아마 조금 더 지체될 것 같아서 미리 양해를 구하고 또 여기서 또 좀 오래 계시니까 저희들이 아침부터 시작해서 점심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클래스를 마치게 되면 받는 카드가 CPR 카드가 어떤 종류 카드입니까?
네. 아, 네. 우선은, 지금 오늘 오신 분들은, 교민분들이고, 커뮤니티에서 아직 간호사분들은 아니라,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general public한테 주는 CPR 클래스가, 카드가 있고, 또 하나는 BLS라고 해서 healthcare worker, 간호사 선생님, 뭐 의사 선생님 그런 업종에 계신 분들이 받는 카드가 있는데, 오늘은 우리 요양 보호사들한테 필요한 general CPR 클래스 카드예요. 그래서 그 카드 CPR뿐만 아니라 First Aid, AED까지 다 포함한 그런 카드입니다.
그게 어느 기관에서 발급하는 카드인가요?
오늘 클래스를 teaching하는 company는 LP Healthcare이지만 그 카드는 American Heart Association에서 나오는 CPR 카드입니다. 그래서 American Heart 예, Association이 공식 네, 당연히요.
공신력이 있는 카드네요. 예.
예, 그리고 저희들이 이 company에다 내는 돈은 더 훨씬 더 비싼 그런 카드예요. 왜냐하면 다른 카드도 있는데 우리 교민들을 위해서는 그래도 제 생각에는 American Heart Association에서 나오는 카드가 제일 알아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걸로 정했습니다.
오늘 교육 중에서 그 CPR 있고 First Aid 있고 그다음에 AED라고 있었는데 CPR 같은 경우에는 뭐 심폐소생술 기법인 것 같고 그다음에 First Aid는 긴급 처방 그런 건데 AED는 약간 좀 생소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제가 한국어로 그걸 잘 모르겠는데, 그거는 만약에 심장이 멎었을 때 쓰는 기계, 지금 많이 뭐 드라마나 그런 데서 보실 수 있고, 그런 기계가 공공기관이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 교회나 그런 데는 꼭 필수로 하나씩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 쓰는 방법도 오늘 커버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으면 쓰실 수 있게 그런 교육도 같이 합니다.
제가 공고에서 보기로는 이 클래스가 마감이 됐다고 그렇게 나왔는데 조금 참여자분들이 전부 다는 안 오신 것 같아요.
네, 네, 참 아쉽죠. 왜냐하면 저희들이 이 클래스를 하기 위해서는 그 장소나 또 선생님이 가르칠 수 있는 인원이 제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20명으로 제한을 했지만 그래도 20명 넘게 저희들이 받았어요. 혹시나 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받았는데 오늘 당일에 지금 11분만 오셔갖고 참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한테 마감이 된 후에도 이메일로 몇 분이 연락이 와서 CPR 클래스를 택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희들이 마감이 돼서 받지를 않았거든요. 근데 저희들한테 오신다고 해놓고 안 오신 경우는 참 그분들한테 참 오시고 싶어서 하신 분들한테 참 죄송하죠. 네, 그래서 너무 아쉽죠.
굉장히 아쉽네요, 진짜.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들이 이 카드 발급을 위한 15불을 받았지만 그 외에 여기 fee 내는 돈이 상당해요. 그래서 저희들이 원래 이 사람들하고 같이 계약을 한 게 20명 해서 1,200불을 저희 간호재단에서 지금 발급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왜 뭐 점심 준비, 뭐 간식 준비해서 그리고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 오시니까 참 너무 아쉽게 생각합니다.
네.
뭐 좀 추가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보완책이 필요하겠습니다. 좀 참여를 유도하는 차원에서.
네네네. 그래서, 그쵸. 저희들은, 좋은 뜻으로 교민들을 위해서 이런 행사를 하는데, 많은 참여가 참, 아쉽고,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5월 18일 날 하는 멘탈 헬스, 세미나도 저희들이 교민들을 위해서 하는 행사이지만, 저희들이 특별히 강사를 LA에서 모셔오시고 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의 참여가 참, 참 절실하고, 오셔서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많은 거 배워 가시고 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